이번에도 또 우리 이백호 사육공 차주님 또 휠타 갈러 왔습니다. 예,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아, 바닥이 보이니까 뭐. 야, 이렇게 깨끗해도 됩니까? 요? 이 휠타 카본 모이는 데인데도 이렇게 깨끗하니 오일게이지 안에, 엔진 안에는 얼마나 깨끗하겠어요. 바로 이거예요. 근데 세차 때 달아가지고 이제 방심을 하는 거야. 아, 항상 깨끗하니까 휠타도 너리끼리 하고 그러니까 아이 뭐 조금 인터벌을 좀 길게 가면 되겠다 하다가 육천 킬로미터 가다 칠천 킬로미터 가다 팔천 킬로미터 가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만 킬로미터 넘어갖고 오는데 새까만 거야. 나한테 걸린 거야 이제. 아이고 세차 때 다는 양반이 이렇게 해갖고 되겠어. 처음에는 뭐 깨끗하다고 자주 갈면 안 되겠다 해갖고 연장했지요. 그러니까 그렇대. 그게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새까맣게 시작한 거야 이제. 응? 그걸 살리는 방법은 뭐냐. 이제 카본통에서 오일을 한 이 리터니 사 리터씩 빼야 돼, 중간에. 그러면 빨리 살아나, 또, 그게 또. 그렇게 새까만 차들은. 예. 보십시오. 깨끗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세차 때 달으라는 얘기가 바로 이겁니다. 세차 때 달면, 엔진이 고장나고, 노후화되고, 한 백만 킬로 넘뛰고 십 년 넘어버리고 그러면 다리, 유로 파이브가 다리가 아프다 하다니까 골반뼈가 아프다고 하더라니까. 유로 파이브들이 디피에프도 안 달리는데, 어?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폐유 상태에서 오일교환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폐유 상태에서. 예, 그래서 이것도 힐타를 끌어가지고 잠글 때는 야마가 크기 때문에 무조건 잠글라고 하지 마세요. 돌리지 말고 앞뒤 좌우로 이렇게 딱딱 맞추다 보면 산과 계곡이 앞놈 쓴 놈이 딱 맞아요. 그러면 땡 소리가 난다고. 그러면서 이걸 잠가줘야 돼요. 안 그러면 이게 힘듭니다. 예, 잠그기 계속 잠가도 야마는 못 받죠. 왜? 요, 처음부터 첫 단추가 잘못 끼니까 안 돼. 아무리 해도. 예, 그래서 어, 카본하고 열하고 엔진 가열을 유로 식스들은 특히 열 때문에 난리 아닙니까? 특히 지금 이십이 년도 이후에 출고된 차들은 어, 디피에프도 강화가 돼갖고 이거 몇 년씩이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일 년이요.
예? 일 년, 다행히 일 년이냐. 요, 요, 저, 저, 마우라가 요상하게 생겨갖고 나왔더라고요. 사각으로 안 되고. 네. 그게 D타입이라. 대우나 이백호 엔진은. 열이 너무 많아. 아니, 오칠공들, 오칠공 있잖아요. 요즘 맥센들. 출고장에서 전화가 타, 다리가 왜 이리 무겁냐고. 악셀 페달이 왜 이리 무겁냐고. 아, 진짜 지금 두 대나 아니고 자기 떼놓은 거 달고 갔다. 빨리 와갖고. 다리 아파하고 도저히 안 되겠대.
어? 연비도 자기 달고 다니던 그 십몇 년 똥차보다도 빈차로 왔는데도 오히려 더 먹었대. 풀 씻고 온 것보다. 여기까지 부산까지 오는데. 그러니까 요즘 심각해. 이 D, 스냅, 스텝, D형이 있고 C형이 있고. C형까지는 그래도 유로식스라도 좀 낫는데 D형은 디피에프도 자주 터지고 휠타 제때 갈아도 많이 새카무돼. 그래서 특히 C형, D형들은 중간에 꼭 오일을 빼줘야 돼. 안 빼주면 이 오천 킬로미터마다 갈아갖고 될 일이 아니더라고.
차를 왜 그렇게 만들어?
예. 예. 우리 사장님은 스카니아 사이공에 이 라세파워를 장착하고 각탑 스카니아.
각탑부터
그때 각탑 아니지? 사이공이지?
사이오 그 이전에 각탑
각탑이었어? 음. 그러면 저 유로 쓰리도 아니고 불안자식이었어?
구십일 년식.
구십일 년식.
네, 각탑.
우와, 그렇구나. 그 차에 장착하고 서울을 뛰었었잖아요.
네,
그리고 이렇게 그때는 한 십 단계밖에 안 됐잖아요. 응?
그렇지.
그때 당시에는 십 단계만 했는데도 그래 서울 한 땅 뛰니까 오만 원 남았다고 그때 나한테 안 그랬어? 서울 한 땅에 기름이 오만 원 남는다고. 근데 그때만 해도 일을 또 많이 해가지고 막 서울을 한, 하루에 한 땅 했다며.
네.
그러니까 악셀 페달 놓는 법이 없었고 막 계속 풀로 밟았지. 하루에 한 발에 하려니까. 그런데 희한한 건 짐 무겁고 시간에 쫓긴 차들이 더 좋아하더라고요. 가벼운 짐 싣고 살살 다닌 차들은 이미 내가 발끝에서 이미 기름 다 남기고 있었어. 짐 가볍게 싣고 시간 여유 있게. 근데 시간이 쫓기고 짐 무거운 차들은 그만큼 효과를 보는 기라 또. 왜? 그만큼 소모가 아낄 것이 없었잖아요. 풀로 밟아야 되니까. 근데 우리 걸 달아보니까 그 풀 밟던 사람들, 짐 무겁던 사람들이 팍 차이가 나버리는 거야. 예, 바로 그겁니다. 카본을 이렇게 이제 또 빼고, 어, 힐타를 깎아도 뭐 색깔이 하나도 없는 것이 증명이 됐습니다. 예, 이렇게, 예, 쫙 빼놓으면, 예, 농축된 카본이 쫙 나옵니다. 농축된 카본이. 예, 이렇게 해주면 엔진이 신차 상태를 유지한 겁니다. 자동차는 태생적으로 방패가 없어요. 자동차 회사 매뉴얼에는 그냥 때 되면 그 매뉴얼들에 사만이 됐든 육만이 됐든 팔만이 됐든 십만이 됐든 뭐 십이만까지 가는 차가 있잖아요. 좀 그 매뉴얼대로 하는 것이 가장 엔진이 빨리 폐, 저, 저, 조기에 고장나고 보링빨 치는 비결이라고 자꾸 제가 멘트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어?
폐유 상태에서 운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에어드라이 이걸 빼봤을 때 우리 차주분들이 깜짝 놀라갖고 전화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또 사진을 찍어서 많이 보냅니다. 이것이 세차 때 단 분들은 십만, 이십만, 삼십만, 뭐 칠십만 이렇게 넘어가도 이게 항상 깨끗하다는 얘기를 많이 하고, 정비사 분들이 이걸 하면서 깜짝 놀라고 몇 년씩 여기서 하면서 이렇게 깨끗한 건 처음 봤다고 그런 얘기를 한답니다. 사진을 제일 많이 찍어 보내고, 그 다음에 검사증은 제일 많이 사진 찍어서 보냅니다. 어, 메인이 이전 장착전보다 메인이 줄었고, 요즘은 또 녹수까지 검사하잖아요. 또 마력도 더 높아졌다고 사진을 많이 찍어 보냅니다. 우리 차주분들이요. 어, 그러니까 이것 자체는 방어 시스템이라고 봅니다. 자동차에는 방패만, 음, 아, 창만 있지 방패 시스템이 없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폐유 상태에서 오일교환하는 매뉴얼대로 하는 것이 가장 빨리 차가 보름빨이 친다는 얘기는 폐유 상태에서 운행을 하니까 여기 에어드라이가 새카만합니다. 새카만하다는 얘기는 에어드라이를 통과하는 먼지, 어, 그 공기 안에도 카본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유증기 히터도 있잖아요. 유증기도 카본이 있는데 여기라고 카본이 없겠으며, 그리고 공기 들어가는 라인에 카본은 반드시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일, 이 년은 모르겠지만 세월이 가다 보면 각 밸브에 카본이 켜가지고 카본이 끼니까 그 에어가 새고 작동이 안 되고 그런 겁니다. 근데 우리 걸 세차 때 달아놓으면 그 카본을 근본적으로 잡아주고, 그러니까 에어 라인 들어가는 에어 들어가 깨끗하다는 얘기는 들어가는 공기도 깨끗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고장났던 것까지도 고, 그 다시 재생이 된 걸 경험을 했다고 하잖아요. 볼보 오사공 유로식스 덤프, 이 조수대 앞쪽에 있는 이비에스 modulator 그 에어 새던 것이 카본을 계속 집중적으로 빼놓고 나니까 나중에 에어 새던 거 안 새더라고요. 그걸 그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발브 이런데 에어 새던 것이 안 샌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발브 같은 것도 뭐 다른 차들은 뭐 몇 번을 바꿨을 건데 한 번도 안 바꿨다고 하는 얘기도 하고, 다이아까지도 심지어 다이아까지도 덜 달아요. 어. 어, 엊그저께 올린 내가 동영상에는 또, 어? 엔드까지도 덜 달는답니다. 엔드까지도. 엔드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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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칠십만 넘은 만돌이 오사공이 엔드를 하도 이제 연식이 오래돼서 찝찝해서 갔더만은 한 이십 퍼센트가 남아있더라, 아직도. 근데 정비사가 뭐라고 하는데, 아니요. 어? 오리지널이네, 그러더래요. 그러면 벌써 다른 차들은 오리지널이 아닌 상태에서 온다는 얘기잖아요. 그만큼 오래 쓴다는 얘기예요. 핸들, 앞타이어가 안, 안 흔들리니까 엔드까지도 덜 달아지는 거예요. 차가 흔들린다는 얘기는 엔드도 흔들린다는 얘기잖아요, 볼이. 응? 그리고 결국 진동이 그만큼 무섭다는 얘기예요. 응? 응?
핸들 온도.
그리고 수입차들은 엔드가 볼이 밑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밑으로 툭 널쳐버려요. 근데 그, 그걸 점검을 잘 해봐야 돼. 연식이 좀 된 차들은. 어, 특히 추리라는 또 바꾸를 많이 하잖아요. 핸들을 많이 꺾잖아요. 그게 추리라들이 제일 엔드가 빠, 빨리 망가져. 카고차보다. 예. 추리라들은 천천히 하더라도 흔들면서 가야 되잖아요. 바꾸를 해도.
옛날에 한번 들어가묻다.
떨궈 먹었어. 툭 널쳐불죠. 엔드가. 그게 다 운행하다가
달아, 달아가지고.
그러니까 근데 국산 차들은 우로 돼 있어, 볼이. 그래서 헐거웠으면 헐거웠지 밑으로 널찌지는 않거든. 그래서 수입차들이 이 엔드 이걸 항상 조심해야 돼요. 예. 흔들어 봐야 돼, 한 번씩. 예.
예, 맞아.
예. 그러니까 뭐든지 고장나고 난 다음에는 의미가 없어.
점, 점검, 점검. 음, 음.
고장나기 전에 예방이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내가 제발 새 차에 그렇게 달으라고 알겠어. 새 차에 달으라고 하는 이유는 이제 우리 사장님 알고 있잖아요. 고장나고 달아진 것은 재생이 안 된다니까. 어? 제, 사람의 세포는 재생이 되지만은 쇠는 한번 달아지면 재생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새 차 때 달면 그만큼 재, 어? 덜 달아진다는 얘기잖아요. 나오던 쇳가루가 그만큼 안 달아지니까. 엔진오일로 요즘은 우리 게 맞는 건 누비아 옵티마 어, 씨케이 포인데 이거 에이씨이에이가 일레븐이잖아요. 일레븐. 요게 유로 세븐의 기준에 합격한 오일이기 때문에 이 오일이 우리 에, 라세파하고 맞기 때문에 다른 오일 쓰면 안 됩니다. 다른 오일 쓰고 차 무겁다고 그러고 전화 옵니다. 왜 이리 차가 무겁냐고. 그래서 오일이 뭐 쓰냐 하면 엄한 오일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전화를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성능이 안 나오면 전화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제가 자동차 상담도 해주고 또 다른 거 고장이 나왔을 때 문제도 해결해주고, 어, 심지어는 요, 요, 요 인터쿨러가 나갔는데 그걸 몰라가지고 온갖 게 엄한 돈을 다 들이고 나중에 보니까 이 인터쿨러가 어, 나가는 걸 모르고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참 정비 공장에 가도 다 백 퍼센트가 아닙니다. 여기 보십시오. 쇠가 그대로 보이잖아요. 어? 쇠가 이게 지금 몇 킬로 탔어요?
사십사만.
사십사만. 오일 몇 번 바꿨어요? 한 번도 안 바꿨어. 사십사만 킬로 맥가이버 필터만 열심히 갈아주고 한 번도 안 갈았답니다. 근데 이렇게 깨끗합니다. 예. 자, 얼마나 깨끗한가 한번 봅시다. 아무것도 없네. 어, 내 손이 오히려 더, 더, 더 더럽네. 어? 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아무것도 없어요. 어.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러니 요 에어라인으로 에어드라이로 하고 각 밸브로 의자 시트까지도 카본이 껴서 에어가 샌데, 의자 시트 에어 새는 거 경험했지요.
음,
그것도 카본이 껴서 그런다고 하더라고. 시트 그 수리해주는 교체하는 사장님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나도 몰랐어.
음, 처음 듣는데.
어, 나도 처음 들었다니까. 그분들을 나 시트를 만날 일이 없었는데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그분들하고도 알게 돼갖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결국은 맥가이버 시스템은, 라세파워 시스템은 모든 자동차 고장 예방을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밸브 같은 거 이거 치치기 같은 거 이런 거 새던 것도 안 샌다잖아요. 또 그만큼 덜 새고. 그래서 세차 때 달면 카본 때문에 온갖 공기 다 들어가는 모든 라인에는 전부 다 카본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카본을 잡아줘야지 된다는 거, 카본이 안 잡아주면 고장을 예방할 수 없다는 거, 이게 증명되고 있습니다. 예. 예, 이렇게 해서 또 우리 이백호 사백육 필터를 교환을 했습니다. 에, 이쪽으로 올 수 있는 길이 아, 있는데요. 이쪽으로 가락아이씨 지나서 어, 서김에 들어가는 도, 어, 중림 교차로를 지나서 T자 상거리에서 좌회전해갖고 삼백 미터, 그리고 삼백 미터 더 와서 어린이 보호구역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또 우회전해갖고 삼백 미터 오면 바로 제가 있습니다. 여기는 네이버 지도에서 탑트럭 치면 돼요. 모르면. 아, 이거는 매직 맥가이버입니다. 이거는 자, 많은 사람들이 아직 질이 안 나니까 안 뜨는가 봐요. 그러니까 네이버 지도에서 탑트럭 치면 바로 여기 옵니다.